안녕하세요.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 자, 이번에 공부할 단어는 지수함수예요. 자, 지수함수라는 거는 뭐냐? 자, 첫 번째 조건을 먼저 걸고요. A가 0보다 크고 그리고 A가 1이 아니다, 이런 조건을 가질 거고요. 그리고 실수 x에 대해, 자, 실수 x에 대해 a의 x제곱, 자, a의 x제곱 여기를 대응시킨다고 하죠. 대응시키는 함수, 즉 y는 a의 x제곱, 즉 a를 밑으로 하는 지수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해야 될 거는 얘죠. 지수함수, 항상 함수는 y는으로 우리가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수함수의 그래프의 성질을 할 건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a가 0보다 큽니다. 근데 이 부분은 a가 1보다 클 때와 a가 0에서 1 사이일 때, 즉 1보다 큰 수 그리고 1보다 작은 분수꼴, 그런 형태일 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그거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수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보다 클 때를 얘기를 해보면 x가 커질 때마다, 예를 들어서 a가 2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2의 1제곱은 2, 2의 2제곱은 4, 2의 세제곱은 8, 2의 4제곱은 16. 즉 1보다 점점 커지면, 그러니까 x가 0보다 점점 커지면 얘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진다는 거죠. 그리고 x가 만약에 음수가 되잖아요. 그러면 2의 마이너스 1제곱, 2분의 1이죠. 2의 마이너스 2제곱, 4분의 1이죠. 자, 그리고 x가 0이면 지수가 0이니까 1입니다. 그래서 1을 지나면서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어떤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냐면은 이렇게 돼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이런 형태의 지수함수가 그려집니다. 만약에 a가 0에서 1 사이잖아요. 그러면 그래프가 또 마찬가지로 우리가 y좌표와 x좌표를 그려보면 마찬가지로 1을 지나고요. 그래프가 반대 모양으로 되는 거죠. 이런 형태. 좀 모양이 이상하긴 한데, 자, 이렇게 가서 급격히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래프 표현을 할 때, 자, 만약에 x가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럼 이 y의 값은 x자리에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가 a분의 1이 돼요. 그리고 당연히 우리가 x에다가 1을 넣으면은 얘가 a가 되겠죠. 그리고 반대로 a가 만약에 1보다 작으면, 그러니까 1보다 크다 작다는 우리가 얘는 y는 뭐 2의 x제곱, 자, 얘는 y는 2분의 1의 x제곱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은 당연히 얘는 a분의 1이죠. 자, 여기서 a는 현재 1보다 작습니다. 그러니까 역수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을 집어넣으면은 a가 되겠죠. 그래서 a가 0보다 작거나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이런 그래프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a가 만약에 1보다 클 때는 자, 이런 그래프가 모양이 된다. 자, 그럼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 정의라고 할까요? 성질들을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우리가 선택할 거는 정의역입니다. 항상 함수는 정의역과 치역이에요. 자, 정의역을 봐볼게요. 정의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죠. X는 모든 값을 다 대입할 수가 있으니까 x는 모든 실수, 즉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치역은요. 자, 그래프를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 빨간색이 그래프입니다. 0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치역은 어떻게 y는 0보다 크다. 그죠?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먼저 a가 1보다 큰 지점을 보면요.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똑같이 증가합니다. 그죠? 자, 그래프 보시면 이렇게 x가 증가할 때 y값이 올라간다는 거죠. 자, 그리고 a가 0에서 1 사이 그래프, 자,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보면은 x는 분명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y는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죠. 자, 이 부분 여러분들 감소한다는 거. 그럼 얘는 x는 증가할 때 y값은 점점점 감소한다. 이런 형태로 우리가 만들어진다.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은 이 그래프는요, 항상 이 부분 0,1을 무조건 지납니다. a가 1보다 크다, a가 1보다 작다에 상관없이 얘는 점 0,1을 반드시 지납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중요한 건 점근선입니다. 점근선은 우리가 유리함수 할 때 한번 했었죠. 점점 가까워지는 거. 만나지는 않는데 점점 가까워지는 거. 이게 a가 1보다 클 때, a가 1보다 작을 때 둘 다 비교해도 우리는 x축이 점근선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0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수함수에 여러분들 지수함수를 이용한 대소관계를 중요해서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면요. 자, y는 a의 x제곱이에요. 자, 대소관계를 할 때 우리가 이제 지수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어떤 루트가 있거나 아니면 지수의 분수식이거나 이럴 때 이제 대소관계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자, a가 1보다 클 때와 a가 1보다 클 때와 a가 0에서 1 사이를 봐볼게요. 그럼 1보다 크면 그래프가 이런 모양으로 된다 그랬고 1보다 작을 때는 이런 모양으로 된다고 했어요. 자, x값이 커져요. 자, a가 1보다 큰 지점입니다. X가 분명히 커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y의 값도 똑같이 증가한다. 밑이 1보다 클 때는. 자, 밑이 1보다 작을 때는요. 자, x1과 x2입니다. 분명히 x값은 증가했는데 어떻게 y의 값은 뭐가 되죠? Y의 값은 작아지죠. 즉 이걸 우리가 그래프로 봤을 때 나중에 이제 지수 부등식을 또 할 텐데 그때 유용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a가 1보다 크면 부등호가 바뀌지 않고요. A가 1보다 작으면 부등호가 바뀝니다. 그 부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래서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 다시 한번 그래프 보여드릴게요. 그래프 그리는 이 형태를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밑이 1보다 크냐 1보다 작냐에 따라서 이 그래프냐 아니면은 이 그래프냐를 우리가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으셔야 돼요. 항상 뭐 어떤 부분이 애매하다 싶으면요, 여러분들이 그래프만 확실하게 그릴 수 있다면 모두 해결이 됩니다. 제가 중간중간 또 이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이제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항상 기준은요, 우리가 도형의 이동을 봤을 때 점의 이동은 플러스고 도형은 마이너스라고 했었잖아요. 자, 우리가 기준을 처음에 y는 a의 x제곱을 기준으로 잡겠습니다. A는 0보다 크고 a는 1이 아닐 때 사용하는 거죠. 자, 나는 x축의 방향으로 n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이동을 하면 우리는 이거를 어떻게 하냐? x 대신 X-m으로, x자리를 x-m으로 대체하고 그리고 y의 자리를 y-n으로 이야기를 한다 그랬죠. 그래서 식이 y-n이라고 하는 것은 a의 x-m. 하지만 나는 지금 지수 함수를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y는 a의 x-m 플러스 n 이렇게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그래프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일반적인, 자, a가 1보다 크다라고 가정을 하고 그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1보다 클 때 보통 그래프는 얘입니다. 얘가 y는 a의 x 그래프예요. 똑같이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하면 이 그래프가 이 점을 기준으로 이동을 시킵시다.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이면 자, 이 부분을 향해서 갈 거고요. 점근선이 바뀌어요. 항상 점근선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원래 점근선이 빨간색은 자, y가 0이 점근선이었어요. 근데 y축으로 얼만큼 이동했죠? n만큼 이동하니까 점근선도 y는 n, 똑같이 n만큼 이동하겠죠? 그래서 점근선이 이렇게 이동했습니다. y는 n이에요. 그러면 그래프는 어떤 모양이 된다? 이런 식으로 돼서 이런 형태로 간다. 그래서 이 점, 우리가 기준을 잡았던 점이죠. 이 점을 우리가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 하늘색 곡선은 자, y는 뭐가 된다? a의 x-m 플러스 n 이렇게 함수식이 된다. 자, 그럼 거기에 대한 맞는 성질을 우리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녹색에 이거에 대한 성질이에요. 정의역은 어떻게 될까요? 정의역. 정의역은 똑같겠죠? 그죠? X, 정의역은 변하지 않습니다. X는 모든 실수. X는 자, 모든 실수로 우리가 이야기하겠고요. 자, 치역이 바뀌죠. 치역은 맨 처음에 점근선인 y는 0이었어요. Y는 0. 근데 이게 어떻게 바뀌죠? Y는 n으로 바뀌었으니까 치역은 y바 y는 n보다 큰 모든 실수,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원래는 이 빨간색 그래프도 보면 0,1을 지났다면 이제는 반드시 지나는 점이 여기였다 그랬죠? 그래서 얘는 m, n 플러스 1을 지난다. 그러니까 0,1을 우리가 0 플러스 m 그리고 1 플러스 n이 되므로 얘가 되는 것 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중요한 거, 뭐 점근선은 항상 지수함수, 로그함수도 마찬가지예요. 점근선을 꼭 기억해 주세요. 점근선은 원래는 y는 0이었지만 이제 y는 n으로 바뀐다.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평행이동이었고 우리가 대칭이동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대칭 이동이라고 하는 것은 얘도 우리가 도형의 이동, 1학년 때 했던 도형의 이동을 여러분들이 항상 잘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기준은 y는 a의 x제곱입니다. 우리는 지수함수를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럼 첫 번째부터 해볼게요. 자, 나는 이거를 x축 대칭 이동하고 싶다. X축 대칭 이동. 그러면은 x축이면 우리가 어떻게 됐었죠? Y의 부호가 바뀌었어요. 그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y는 ax제곱입니다. 하지만 함수는 항상 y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쓰지 않고 이거를 y는 마이너스 a의 x제곱으로 쓰겠죠. 그 다음 두 번째 y축 대칭 이동을 해볼게요. Y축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바뀐다? 바로 x가 마이너스 x로 바뀐다. 그러면 얘는 y는 a의 x 대신 마이너스 x를 사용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원점 대칭 이동이 또 있어요. 원점 대칭 이동. 자, 원점 대칭 이동은 두 개가 모두 바뀝니다. 즉 x는 마이너스 x로, y는 마이너스 y로 바뀐다는 거죠. 즉 얘는 마이너스 y는 a의 마이너스 x. 그래서 우리는 y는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가 된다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놓으시면 대칭 이동이나 평행 이동은 여러분들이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하나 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그래프를 그릴 때 이제 어떻게 되는 지수함수 여러분들이 외우실 텐데, 자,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우리가 이런 부분은 이렇게 공부를 기억하고 있으면 편하다. 그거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a가 1보다 큰 그림입니다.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자, 먼저 y는 2x입니다. 2x, 3x, 4x, 즉 밑이 커질 때마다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볼게요. 여기 1을 지나고요, 항상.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갑니다. 얘는 자, 얘가 y는 2의 x예요. 자, 이제 y는 3의 x제곱을 그려볼게요. 자, y는 3의 x제곱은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여기서 엇갈리는 거죠. 이렇게. 자, y는 3의 x제곱. 자, 이제 마지막으로 y는 4의 x제곱을 그릴게요. 그 그림도 이렇게 가서 더 올라가겠죠. Y는 4의 x제곱. 이걸 우리가 어떻게 선택을 하냐면요, 기준점을 얘를 기준으로 잡아요. 그래서 세 개가 동시에 만나는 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해버리면 얘는 밑이 클수록 위에 있다. 이렇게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겠죠. 자, 이제 a가 0에서 1 사이인 그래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0에서 1 사이인 그래프 똑같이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놓고요. y하고 x죠. 자, 먼저 y는 2분의 1x를 그릴게요. Y는 2분의 1x. 그럼 얘가 이렇게 그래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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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져서 이런 식으로 가겠죠. 자, 얘가 y는 2분의 1의 x제곱입니다. 자, 그 다음에 3분의 1을 그릴게요. 3분의 1 그림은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자, 그림이 잘 못 그리지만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세요. 자, 형태만 알면 되기 때문에 자, 얘가 y는 3분의 1 x제곱입니다. 자, 그 다음에 y는 4분의 1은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y는 4분의 1 x제곱이 된다. 마찬가지로 어디를 기점으로 세 점이 만나는 기점으로 오른쪽을 본다면 밑이 클수록 위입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로 우리가 외워주시면 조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자, 우리는 지수함수는 y는 a의 x제곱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기로 했죠. 자, a는 0보다 크고 a는 1이 되면 안 된다. 자, 그래서 a가 1보다 크면 그래프만 여러분들이 그릴 수 있으시면 됩니다. 그래프 모양을 뭐 자세한 건 안 해도 됩니다. a의 1보다 크면 이런 그래프 1, 만약에 a가 1보다 작으면 이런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 이런 것만 좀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지수함수를 그릴 때 자, a가 1보다 그대로 적을게요. x가 커지니까 y값도 커진다. 즉 밑이 1보다 크면 부등호가 바뀌지 않는다. 그대로. 하지만 밑이 1보다 작으면 x값은 커지는데 y값은 작아지죠. 그러면 얘는 뭐다? 부등호가 바뀐다. 이런 거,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고, 또 항상 우리가 이런 그래프를 그릴 때 꼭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뭐냐? 점근선을 체크해 주시라는 거. 점근선 체크. 그래서 이런 부분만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은 지수함수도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